저희는 방금 시간 여행을 했어요. 1990년대에서 2020년대로.
깔끔한데?
아,
좋구만. 여기는 이제 보스턴 Public Market입니다. 저는 밖에 있을 줄 알았는데 안에 있고, 그래도 뭐 분위기는 좋네요. 한번 쓱 둘러보겠습니다. 뭐 아이스크림, 크로아상도 팔고, 도넛, 베이글, 뭐 많네요. 근데 이게 다야? Wow, man. 저희는 여기가 그 마켓이 작아서 퀸시 마켓으로 가려고 나왔습니다. 도시가 좀 아기자기하고 좋네요, 여기가.
건물들도 되게 약간 복고풍이고 괜찮은 것 같아요. Yankee Publishing Building. 양키 출판사?
나 배가 안 고파, 이렇게.
나도 배가 많이 안 고파. 음료수 마시고 싶지 않아?
나 지금 주면 원샷 때릴 것 같아. 뭐 랍스터 mac and cheese가 있어?
그러니까. 오.
Though the wind can leave you shivering,
욕한 거야 방금? 씨발.
아, 퀸시 마켓 좋네.
여기 느낌 있지? North End Market Bakery.
좀 작은 게 살짝 아쉽다. 퀸시 마켓이 약간 미국의 뉴욕의 첼시 마켓 같네요. 그래도 있을 건 다 있고. 그 저희가 들어오다가 어떤 스무디를 마셔 그 시음을 했는데 아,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그거 사러 가고 있습니다.
아, 너무 강렬해서 말이 안 나와요.
Let's go, let's go. 이게 자그마치 10불입니다. 10불. 와, 근데 이건 맛있어서. 야, 저 아저씨 몇 개를 먹냐? 와, 진짜 맛있어요 이거.
아,
딸기랑 파인애플이랑 뭐 이런 거 섞였는데 딱 저희가 시음을 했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갔다가 둘 다 야, 일단 그거부터 먹자 해갖고 지금 먹고 있습니다.
딸기, 바나나, 파인애플, 일단 코코넛.
아, 그냥 먹으면서 이제 North End인가 걸로 좀 이동을 해볼게요.
North End가 뭐고 이거부터 먼저 마셔.
그래야지.
아, 사람은 설탕을 먹어야 돼.
여기는 이제 Long Wharf? 맞아? 라는 곳인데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냥 pier 같은 곳인데 뭐 예쁘네요. 근데 메리엇이 여기 있다는 게 참 희한하다.
호텔?
Wow. 저는 뭐 Long Wharf라에서 사실 뭐가 있을 줄 알았는데 그냥 이게 다네요. 저는 일단 이제 North End로 좀 가서 구경하고
샌프란시스코보다 못해요.
그리고 뉴버리 가면 끝날 것 같은데. Anyway, let's go. 그러니까 맨하튼 다운타운까지는 아닌데 살짝 외곽 브루클린 이런 데 나와야 보이는 느낌이야.
내가 자주 가는 세탁소.
에휴. 그냥 성당이네. 야, Italian church래. 크림이 많이 안 달아요. 부드럽고. 우유크림인가? 응? 우유크림이야? 부드러운데 되게? 여기 North End인데 제가 살면서 세븐일레븐 이렇게 고풍스러운 건 처음 봅니다. 보스턴 좋네요. 예.
Episcopal이 내가 알기로는 그러니까 Roman Catholic은 아니고 개신교야.
와, 개신교야?
개신교 종파 중 하나인데 자세히는 잘 모르겠어.
아, 뭔가 결국엔 미션 중에 죽은 거네. 여기 North End를 좀 돌아다니고 이제 여기 Old North Church까지 왔는데 느낌 자체가 동네가 약간 유럽 같아요. 여기 다 교회들이 다 유럽 그런 교회잖아. 카톨릭이랑 이런 게.
그치. 그러니까 유럽에서 미국 처음 이민 온 사람들이 세운 건물인 거지.
아, 그러니까
아, 여기 보면 1723년이라고 했잖아.
정말 이쁘다.
Christ Church.
야, 이거 집이야?
이거?
어.
물어보면 되지. Hello? Excuse me? 아닌 것 같은데?
여기는 보스턴의 차이나타운입니다. 이 새끼가 하도 가자 해가지고 와봤는데 시간이 남아서.
미국의 어느 대도시를 가도 차이나타운 한번 가봐야지.
아, 다 똑같이 생겼는데 뭘 가.
만두 하나씩 찢어야지.
별거 없는데 근데 여기는?
정말 별거 없네.
그러니까 이게 안 유명한 이유가 있나 보네.
저기도 대만 저기 베이커리도 타이완 베이커리라서.
여긴 그냥 그러면 타이완 타운 같은데?
어.
아무튼 보스턴의 차이나타운은 정말 볼 거 없습니다.
조그매. 진짜 아까 네가 말한 것처럼 차이나타운에는 이제 먹을 게 많아야 되는데
이런 씨. 먹을 것도 없어.
그다음에 유동인구가 그렇게 많지도 않고
가자.
별로다.
이제 아까 거기가 구시가지였어요. 여기 신시가지.
어.
근데 뭐 그냥 깔끔하네요. 일단 뭐 공립도서관?
어.
가서 구경 좀 하고.
어.
그럼 그 area만 보면 끝나네.
그치.
그래?
프루덴셜 센터 갔다 와.
근데 약간 흑인 비중이 많이 는 것 같은데? 아닌가? 내 기분 탓인가?
애들 같아, 애들. 그냥 학교 끝날 시간이니까.
뭔가? 아니 여기 뭐가 이렇게 멋있게 지어놨나 해서 봤더니 이 왼쪽에 있는 건물이 도서관이고 저 뒤에 초록색 건물, 초록색 지붕에 있는 건물이 South Church라고 합니다. 야, 진짜 보스턴이 참 매력이 있는 도시네.
동네마다 이제 색깔이 다른데 동네마다 느낌이 있어. 차이나타운 말고.
아, 저거는 약간 레고로 지어놓은 것 같아.
저것도 교회인데? 십자가 있는 거 보니까.
무슨 교회겠지. 근데 여기가 진짜, 야, 저 멀리도 뭐가 있네. 뭐야, 왜 이렇게 성스러운 도시야 여기? 와우, 씨. 개멋있는데? 우와. 도서관이 아주 클래스가 기가 막힙니다.
가서 갑자기 공부하고 싶어진다.
그래서 공부하면 하버드 가능?
니까 싹 가는
아니 여기 하버드 애들이 하버드 간을 갈 수 있는 이유가 있네. 하버드에서 야 씨.
도서관 찍었냐 아까?
아 이거 진짜 개까리한데? South Church랍니다.
가보자. 저기 문 열려.
여기가 이제 Newbury Street? 그래서
상점가들 식당 있고.
그냥 딱 사람 사는 곳 같은데?
근데 밑에 층은 다 이제 상점이고 구글 스토어, 알로 여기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좋다. 이거 주상복합이네. 어떻게 보면.
그렇지? 그렇지. 따지고 보면 그렇지. 캐피탈 버거는 처음 들어봤고.
르베인인가 뭔가 맛있다 해서 한번 사봤는데 맛있겠죠? 부드럽고 초콜릿, 다크 초콜릿이네. 맛있다. 어때 어때?
내 말대로 초콜릿이 다크 초콜릿이어서 저우의 단맛이랑 게 딱 되게 조화가 좋아요.
커피랑 먹으면 딱이겠는데? 맛있다.
먹어 커피.
아, 진짜 먹으면 잠 못 자.
지금 3시도 안 되는데? 양복점도 있고
약간 맨하탄의 오가인데 그러니까 그 저가형 오가.
약간 짭이야. 맞아.
근데
그러니까 우리 같은 서민들한테는 최고지.
건물도 낮고 일단 건널 거야? 더 직진해봐.
야, 로이스 초콜릿도 있네.
로이스? 오메 진짜네?
저기 시음 한번 해볼까?
아, 배부른데?
그니까 야, 이렇게 달달하고 맛있는 게 왜 여기서 나오냐? 이미 단 거 많이 먹어서 배불러 죽겠는데.
아씨. 아무튼 좋습니다.
아, 깐지난다.
여기 레이징 케인이 원래 치킨집인데 프라닭 이후로 <laughs> 깐지나는 거 처음 봐.
안에 있는 램프랑 저기 안에 있는 장식이랑.
그러니까 심지어 스타벅스 이렇게 생겼어.
아, 스타벅스 문 닫았다.
아, 뭐야, 리스네?
아, 아니구나. 아직 열려 있어.
아니야, 해. 아, 재밌네 보스턴.
보스턴 재미있고요. 딱 하루 만에 딱 보기 좋은 곳. 근데 밤에 오면은 또 이렇게 코미디 클럽 있고 또 돈이 있으면 오면서 맛있는 저녁 먹을 수 있긴 한데 저희 같은 서민들은 그냥 하루 이렇게 재밌게 딱 치고 종료합니다.
자막으로 이 새끼 연봉 10만 불 넘으면 해야겠다. 아, 사람들 막 이렇게 그냥 다니는 것 봐. 와, 초록라인 진짜 신기하다. 야, 저기 또 온다.
오늘 숙소입니다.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601호. 오, 과연 이게 업그레이드 된 방일까 진짜? 야, 거기는 뭐야? 문 열어봐 거기.
옷장이겠지 뭐.
오케이. 화장실은? 오, 야, 화장실 진짜 개 깔끔한데.
네. 네.
댕, no, no, 아, 샴푸 여기 있구나.
좋아, 좋아.
오케이, 좋아, 좋아.
아우, 굉장히 저작권, 저작권, 저작권.
아, 오늘은 집에, 숙소 와서 치폴레를 먹습니다.
넷플릭스 저작권.
아, 밥 먹자. 맛있냐?
한국대병원 중증외상팀.